아무 일도 안 하는 것처럼 보여도 이 공백을 망치지 않는 법. 안녕하세요. 현실창조 시리즈의 제니입니다. 우리는 보통 현실이 바뀐다는 걸 눈에 보이는 사건으로만 판단합니다. 연락이 와야 하고 상황이 바뀌어야 하고 숫자나 결과가 달라져야 아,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구나 라고 말하죠. 그런데 현실이 실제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순간은 대부분 그보다 훨씬 앞에 있습니다. 아직은 아무 일도 안 일어난 것 같고 오히려 예전보다 더 조용해진 시기. 오늘은 그 조용한 구간, 현실이 재정렬되는 공백의 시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리고 그 공백을 어떻게 하면 망치지 않을 수 있는지, 현실이 다시 멈추지 않게 하려면 무엇을 알아차려야 하는지에 대해서요. 이 시기가 오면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이런 말을 합니다. 요즘은 그냥 잘 모르겠어요. 뭘 해야 할지 모르겠고, 그렇다고 완전히 포기한 것도 아니고요. 예전처럼 간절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마음이 편한 것도 아니에요. 이 상태를 많은 사람들은 정체, 공백, 멈춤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현실 창조의 관점에서 보면 이건 멈춤이 아니라 기준이 바뀌는 중간 단계입니다. 이전의 나로는 더 이상 선택하지 않지만 아직 새로운 기준이 완전히 몸에 배지 않은 상태. 그래서 겉으로 보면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안쪽에서는 아주 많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마음이 예전과 다른 방식으로 현실을 대하기 시작합니다. 예전 같으면 불안해했을 상황에서 이상하게 한 발 물러서 있고, 예전 같으면 바로 반응했을 말에 잠깐 멈추는 여유가 생깁니다. 이 변화는 너무 미세해서 스스로도 잘 눈치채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변화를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흘려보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이 현실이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는 지점입니다. 현실은 무엇을 얻고 싶어 하는가 보다 어디에서 선택하고 있는가를 훨씬 더 정확하게 반영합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의 선택 위치는 이미 이전과 달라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공백을 사람들이 가장 많이 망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확인하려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뭐가 달라졌지? 이 정도면 결과가 하나쯤은 와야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느슨해서 되는 거 맞나? 이 질문이 나오는 순간 마음은 다시 예전 자리로 돌아갑니다. 결과를 기준으로 자신을 평가하던 자리. 증거가 없으면 불안해지던 자리. 현실은 이 이동을 즉시 감지합니다.
그리고 막 재정렬되던 흐름을 다시 멈춥니다. 현실이 멈춘 게 아니라 우리가 다시 옛 기준으로 돌아간 겁니다. 이 공백의 시간에는 사실 아주 독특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열심히 할수록 오히려 어긋난다는 점입니다. 의욕을 끌어올리고 다시 계획을 세우고 스스로를 밀어붙이면 뭔가 빨라질 것 같지만 이 시기에는 그 행동들이 오히려 흐름을 깨뜨립니다. 왜냐하면 그 열심은 대부분 불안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대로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가만히 있으면 뒤처질 것 같아서 현실은 그 불안을 기준으로 다시 반응합니다. 그래서 같은 패턴의 결과가 되풀이됩니다. 그래서 이 공백에서 가장 필요한 태도는 의외로 아주 단순합니다. 더 하지 않기, 덜 하지도 않기, 지금의 감각을 망치지 않기. 이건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다만 이전의 방식으로 억지로 끌고 가지는 말라는 뜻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노력의 양이 아니라 상태의 유지입니다. 이 시기에는 말을 줄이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 난 요즘 왜 이래? 이렇게 해서 뭐가 되겠어? 역시 나는 안 되는 건가? 이 말들은 모두 이전 기준의 언어입니다. 아직 형체가 없는 흐름 위에 너무 빨리 이름을 붙여버리는 행동이죠. 이 흐름은 말이 붙는 순간 굳어집니다. 아직은 느낌으로만 두세요. 아직은 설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현실은 이 공백의 시간 동안 아주 작은 신호를 보냅니다. 우연처럼 스친 정보, 예전 같으면 그냥 넘겼을 말, 한 번 더 떠오르는 생각. 이 신호들은 크지 않습니다. 극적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별거 아니네 하며 지나쳐 버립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 작은 인정 하나에 다음 단계를 엽니다. 아, 보고 있구나. 아, 느끼고 있구나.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신이 아직 결과를 못 봤다고 해서, 아직 설명할 변화가 없다고 해서 이 시간이 비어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 공백은 현실이 가장 정교하게 방향을 맞추고 있는 시간입니다. 지금 이 흐름을 망치지 않으면 현실은 반드시 다음 장면을 꺼내옵니다. 오늘은 아무것도 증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이전보다 조금 달라진 당신의 반응을 가볍게 인정해 주세요. 그게 현실 창조의 가장 정확한 시작점이니까요. 마음이 먼저 움직이면 현실은 반드시 따라옵니다. 이 흐름을 앞으로의 에피소드에서도 함께 이어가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조용히 응원해 주세요.